자, 오늘 우리 금철의 말씀은요, 십자가 그 사랑에 이어서 오늘 한 주간을 마무리하는 의미에서 십자가 그 능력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한 주간을 보내시면서 잊으시면 안 돼요. 무엇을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은혜의 원천이라는 사실을. 마르지 않는 샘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그 그늘 아래로 우리가 나아가게 되면 언제나 다시금 샘솟는 은혜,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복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한 해를 지나가면서 특별하게 이 한 주간을 보내지만, 여러분, 이 한 주간을 지난다고 해서 십자가를 잊으시면 안 돼요. 언제나 우리의 삶 속에 매일같이 새롭게 그 은혜의 샘으로 나아가서 여러분 보혈의 능력이 있고 예수님의 그 희생과 헌신과 고난이 우리에게 살 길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힘이 약하여 쓰러질 때마다 십자가를 붙잡고 여러분 일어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는요, 제가 좀 짧게 정리해서 전하고 싶은 말씀이 바로 율법과 그 권능에서부터 우리를 구하여 내신 십자가의 구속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가만히 우리가 생각해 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가장 많은 반대를 받았던 대상이 누군지 아세요? 종교 지도자들이었어요. 자타공인의 세리, 창기, 죄인들은 오히려 예수님을 환영했죠. 왜요? 예수님이 구원자이심을 믿었기 때문에. 그런데 이상하게도 율법을 사수한다, 그 당시로 말하면 그들이 전통주의자예요. 그들이 보수적인 신앙을 갖고 있었던 바리새인, 서기관들이에요. 근데 어찌된 일인지 그들은 예수님을 박대하고 그들은 예수님을 비난하고, 근데 그렇게 예수님을 늘 걸고 넘어진 거죠. 근데 여러분, 율법이 무엇입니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 시내산으로 인도해서 그 거룩한 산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이 율법이잖아요. 더 넓혀서 말하면 우리는 구약의 모세 오경이라고 말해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모세 오경 토라라고 부르는 이 말씀 안에 이 모든 계명들을 모으고 모아서 그것을 율법의 말씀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율법에 말하자면 입법자가 누구였나요? 바로 하나님이시잖아요. 그 하나님이, 성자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이 곧 길이고 진리라고 말씀하신 그분이 진리를 가르쳐 주실 때 오히려 예수님이 잘못됐다고 생트집을 잡는 사람들이 종교 지도자들이었다라고 하는 게 얼마나 아이러니인지 몰라요.
근데 만약 여러분 2000년 뒤에 오늘 만약 예수님이 이 시대에 오신다고 하면 주님은 어떤 대접을 받으실까? 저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이 시대 종교 지도자들이 과연 예수님을 온전히 영접할까 모르겠어요. 요즘에도 우리는 우리대로의 전통이 있고 우리대로의 신념이 있고 우리대로의 철칙이 있고 우리대로의 종교의 관념이 있는데 그 기준에 비추면 예수님은 너무 자유로운 분일 거예요. 만약 그 기준에 비추면 예수님은 너무나 우리보다도 보수적인 분일 거예요. 그러니 우리의 기준에 안 담아지는 거죠. 우리의 기준을 벗어난 분에 대해서 사람들의 판단과 평가는 반대하거나 따르거나 그 둘 중 하나일 텐데, 종교적인 자존심이 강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세리와 창기들과는 정반대로 예수님을 따르지 않고 오히려 예수님을 거부하는 길에 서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율법 그 자체는 절대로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산상수훈에 뭐라 말씀하셨죠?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려 함이로다. 네, 주님이 율법에 대한 잘못된 적용, 이게 바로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문제였어요. 그 잘못된 적용, 주님은 자유케 하려고 우리에게 법을 주셨는데, 율법을 원래 우리에게 주신 건 구원받은 자답게 살라고 거룩한 계명을 주셨는데, 그것을 그렇게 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누군가를 정죄하고 누군가를 판단하고 요 기준에 맞춰서 무언가를 규정하는 일에만 급급했던 그 종교의 지도자들이 율법과는 사뭇 다른 율법주의라고 하는 또 다른 인간의 중심의 종교를 만들어버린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아주 완고하게 반대를 하셨죠. 너희가 지금 원래 율법의 정신을 잘못 알고 있다고 주님께서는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안식일의 기준이나 어떤 정결 예식의 기준에 하나하나 사사건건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비난했거든요. 한 예를 들면 이래요. 제자들이 급한 나머지 손을 잘 씻지 않고 그렇게 뭐 음식을 먹자 하니 바로 그것을 기회로 삼아서 이 바리새인들이 헐뜯죠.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요즘 무슨 코로나 시대에 오고 가면서 이 살균 세척하는 그런 위생관념의 문제가 아니고 철저히 종교적인 법이었어요. 나오고 들어가면서 심지어 그릇 하나도 정결하게 하지만 부정이 탄다.
하나님께서 노하신다, 이런 종교적인 예식으로서 손 씻음이 그들의 규례가 됐는데, 여러분 이게 어디 율법에 이것을 행해야 구원을 받는다, 이것을 행해야 내 백성이 된다, 그런 게 없어도 이들은 원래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에 덧붙이고 덧붙이고 덧붙여서 추가적인 전통까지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전통을 어겼다고 지금 힐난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 이들에게 대하여 뭐라고 답변하십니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 그러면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주님 보시기에는 오히려 이들이 거꾸로 자신들의 기준을 새로 만들어내다가 하나님이 원래 의도하지 않은 것까지도 이게 법이요 라고 말하면서 오히려 예수님마저도 그 규정 안에 가두어 두고 예수님을 평가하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고 있노라. 지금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그들의 문제를 지적하고 있죠. 자, 여러분, 이것이 바로 율법과 율법주의의 문제입니다. 2000년 전에만 일어났던 것이 아니라 지금도 마찬가지죠. 왜 우리는 이렇게 뼈아픈 장로교 하나만 하더라도 이 분열의 역사가 이렇게나 많을까요? 다 진리의 문제로 분열된 것 아니거든요. 네. 그 나름의 명분은 있고 그 나름의 신념은 있지만 복음이 우리를 십자가로 하나 되게 하신 그 은혜로 충분히 덮어줄 수 있고 하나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파당을 지어서 어떤 소수의 개인적인 의견이 절대 진리인 것처럼 말하면서 나누어지고 쪼개지고 분열되어 지금도 그 수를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분열의 역사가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은 그 당시 이 바리새인들만이 그런 것이 아니고 우리는 우리대로의 기준을 절대화시켜서 주님이 원하시지도 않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얼마든지 복음보다 더 강력한 법을 만들어서 사람들을 어거매는 그러한 일을 종교의 이름으로 자행할 수 있다 하는 걸 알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십자가의 능력을 보아야 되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를 지신 것은 그 당시의 율법주의자들, 율법 유대주의라고 하는 이 새로운 인간의 종교에 매여 있어서 절대로 율법만으로는 구원받지 못하거든요. 왜냐하면 율법은 완전한 법이에요. 조금이라도, 네, 살인하지 말라고 하신 이가 또한 간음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살인하지 않아도 간음하게 되었다면 그는 율법을 어긴 자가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율법의 총체적인 완전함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나는 이 몇 가지 내가 자신할 만한 규정에서는 양심의 가책을 안 받는다 자부할지 모르나 분명 주님 보시기에는 우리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라는 그 말씀에 벗어난 사람이 없잖아요. 문제가 있어요. 털으면 먼지가 나와요. 그러니 율법의 인간의 행위를 기준으로 내가 구원을 받겠다라고 말하면 이 세상 천지에 구원받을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거죠.
근데 이것도 모르고 바리새인 서기관들은 그들은 십계명을 넓혀서 613가지의 조항을 만들어냈습니다. 248가지의 긍정 조항과 365가지의 부정 조항을 613가지로 만들어다가 철저히 이걸 체크리스트로 삼는 거예요. 내가 요거 지켰나 안 지켰나, 지켰나 안 지켰나. 그것에 따라서 아, 나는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야 자부를 한 건데, 하나님 보실 땐 이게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거예요. 613가지 아닌 그 이상이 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압축해버리면 십계명이에요. 십계명을 정리하면 한 가지예요. 사랑의 법으로 완결됩니다. 근데 나는 율법을 다 지켰노라 말하면서 이웃을 미워한다면, 율법을 나는 다 지켰노라 말하면서 원수까지 사랑하라는 것이 율법의 가장 핵심의 명령인데 그것을 어기고 이방인들을 무시했고 여자들을 천시했고 어린아이들을 인정하지 않으면서 나는 율법을 지켜 완전한 자라고 자부했던 그네들이 얼마나 가련한 인생인가. 주님 보실 땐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율법적인 행위 목록으로 내 안전성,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라고 말하는 사람만큼이나 불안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는 의지하지 말아야 될 것을 의지함으로 심판날에 설 곳을 찾지 못하는, 이건 다 여러분 지푸라기 같은 것들이라 말하죠. 인간의 의지거리는 불로써 주님이 심판하면 남아나지 않는 것들이라 주님은 애당초 말씀을 하셨어요. 오직 예수의 피로써 세우신 그 언약을 의지하는, 예수의 피가 나의 의고 예수의 십자가가 나의 구원이라 의지하는 백성 외에는 이 세상의 어떤 종교로든 어떠한 이 도덕적인 열심으로든 하나님 앞에 구원받을 인생이 없다는 것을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근데 그것도 모르고 잘못된 구속, 이 결박에 매어서 인간의 종교와 인간의 행위에 갇혀져 있는 이들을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는 그 길을 걸어가신 것이죠. 여러분, 율법 자체는 궁극적인 목적이 아닙니다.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율법 자체가 숭배받을 대상이 아닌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율법 종교로 이것을 마치 목적화시키고 율법이 마치 우리의 구원이 되느냐 신격화시킴으로써 잘못된 길로 접어들게 된 것이죠. 여러분, 바울은 오늘 이 본문을 우리에게 전하면서도 그 잘못된 관념에 매여 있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십자가가 이루신 그 구속이라고 하는 것이 어떠한 의미를 갖고 있는가를 우리들에게 가르쳐 줍니다. 바울은 율법을 이렇게 이해하고 있어요. 우리 갈라디아서 3장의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 있지 아니하도다. 아멘. 바울 역시도 예수님의 편에 서서 그 당시 유대주의자들과 격렬한 논쟁을 해 나가면서 복음의 전파를 하였던 사도였죠. 왜 많은 사람들이 사도 바울을 쫓아다니면서 박해를 했냐면 예수님을 박해한 이유와 똑같아요. 그네들의 기준대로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 바울이 말하지 않고 오히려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습니다 라는 그들이 생각하기엔 새로운 복음, 그들이 생각하기엔 나사렛 이단이라고 그들이 박해하였던 그 주의를 지금 말하고 있으니 유대주의자들에게 있어서 바울은 타도의 대상이 되는 것이죠. 근데 그들에 대한 이 잘못된, 이 바울이 보기에는 율법주의가 빠져있는 그 문제가 너무나 분명했던 거예요. 율법 자체는 완전한 기준을 제시하지만 그것을 지킬 능력을 율법이 주지는 못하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착각해서 이 완전한 기준에 내가 완전히 부합할 수 있노라 자부하면서 앞서 말씀드린 몇 가지 행위 목록으로만 정해놓고 우리는 그렇게 착각하는 거예요. 알고 지은 죄를 생각하면서 아, 내가 아는 범위 내에서 나 죄 지은 게 없어, 그럼 난 완전해, 이런 착각이 어디 있어요? 모르고 짓는 죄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모르고 짓는 죄가 더 많아요. 사실 긍정과 부정의 죄가 있잖아요. 우리는 대개가 하지 말라는 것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난 다 지켰어, 하지 말라는 거 안 했어 라고 하면서 안도하는데, 주님이 과연 하라고 하신 것에 대해 우리는 얼만큼 그것에 순종했냐 보면 여기에서 우리는 모르고 짓는 죄가 더 많은 거예요. 사랑하라고, 사랑하라고, 사랑하라고 그렇게 주님은 모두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데 우리의 사랑의 범위가 그렇게 넓은가요? 아니잖아요. 너무나 좁고 너무나 작아요. 때로는 나 자신도 사랑하지 못해요. 나 자신도 사랑하지 못하니 나를 사랑하는 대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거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이것 하나도 우리가 달성하기 어렵다는 것을 인정하기만 하면, 아, 나는 율법의 의로 구원받을 수 없는 인생이구나 라고 하는 걸 깨닫게 될 거예요. 그러니 바울이 로마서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멘. 이게 율법의 가장 좋은 기능이라고 하는 거야. 하나님 앞에 이실직고 못하는, 내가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일찌감치 이걸 말하면 세리와 창기가 주님 말씀하셨잖아, 너희보다 먼저 천국에 들어간다고. 이 죄 많은 인생들이 오히려 흠없어 보이는 이 열심당 종교 지도자들보다도 더 빨리 천국에 들어간대요. 왜 그렇죠? 이실직고를 하기 때문에 그래요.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가슴 치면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러면 용서를 받는데 어찌된 일인지 이 사람들은 죄 없다고 고집을 부리는 거예요. 나는 완전하다고 하나님 앞에서 감히 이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 용서받을 길도 구원 얻을 길도 그들에겐 계속해서 막혀지게 되는 것이죠. 자, 이럴 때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이 고난의 끝까지 가셔서 결국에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는데, 오늘 바울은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어떻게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까? 14절의 말씀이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할렐루야. 예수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우리는 주님의 몸만 그 십자가에 박힌 것이 아니고 무엇이 박힌 거예요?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죄가 박힌 거예요. 무엇이 박힌 거예요? 우리의 행위로는 다 감당할 수 없는 율법주의가 박혀진 거예요. 주님은 죄라고 하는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것만이 아니고 우리가 주님 천국에 들어갈 때 지불해야 될 의의 문제까지도 그 십자가에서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어떻게 주님이 우리의 의가 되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이제 더 이상 우리를 포승줄로 얽어매고 있는 도덕주의, 율법주의, 이러한 것들이 우리를 구속하지 않고 오직 예수의 피가, 그 공로가, 그 의로움이 우리의 구원이 되어서 나 믿노라, 나 믿노라, 십자가 보혈의 공로를 이렇게 의지하고 나아가면 그때 그 시절 제일 먼저 천국문에 이르는 세리와 창기와 그리고 예수님 한편에 달린 행악자처럼 우리도 세상에서 어찌 지금껏 살아왔느냐를 물으시는 게 아니고 지금 이 순간 예수님의 피가 흐르는 십자가를 우리가 어떻게 의지하느냐만 물으시는 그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이 가져다 줄 수 없는 의로움을 예수의 피로써 얻고 우리가 그 주님의 능력으로 참 자유와 구원의 확신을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 십자가의 능력이에요. 우리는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묵상할 때 그것이 무슨 휴먼 다큐 드라마와 같은 게 아니라는 걸 아셔야 합니다. 어떤 감동적인 사람의 가슴 찐한 이야기를 들어도 우리는 감동을 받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구원은 그런 정도의 감동 얘기가 아니에요. 구원은 지옥 가느냐 천국 가느냐의 문제예요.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예요. 내가 좋게 느끼느냐 아프게 느끼느냐, 느낌의 문제가 아니에요. 근데 많은 경우에 그걸 자꾸 느낌의 문제로 축소시키죠. 왜곡시키죠. 근데 예수님의 십자가, 명명백백하게 그 몸이 그 십자가에 달려 죽임을 당하셨던 것은 바로 우리를 얽어매고 있는 이 모든 속박으로부터 자유케 하시는, 자유를 선언하는 능력이 바로 그 십자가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를 얽어매는 것들, 말하자면 삼총사로 말하면 세 가지가 있어요. 바로 고린도전서 15장에 나오는 거죠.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가 얽어매어져 있는 삼총사 뭡니까? 죄와 사망과 율법입니다. 여기 하나 더 추가가 된다면 우리의 원수 마귀가 우리를 얽어매고 있죠. 이 강력한 삼겹줄에 매어 있는 인생이 자유를 누릴 길이 없어요. 근데 이런 우리가 어떻게 나 자유 얻었네, 너 자유 얻었네, 우리 자유 얻었네 찬송할 수 있냐면, 예수님께서 이 모든 우리의 문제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못 박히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는 어느 가련한 한 인생의 희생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독생자의 죽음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 제물이 영단번, 한 번으로 끝나버리는 구속의 완성이라고 믿는 것이죠. 그 믿음을 가질 때 여러분, 이제 율법도 죄도 그리고 지옥의 형벌도 사망도 마귀의 유혹도 그 어떤 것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십자가의 사랑에서 끊어낼 것이 없는 줄 믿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여러분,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그 감사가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고난주간을 우리가 은혜롭게 보낸다는 것은 괴로움, 내가 어떻게 하면 나를 더 괴롭혀서 그 괴로움을 느끼면서 이 고난을 음미할 수 있을까? 그건 아니에요. 그건 또 하나의 자신의 행위에 기대는 새로운 신율법주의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악착같이 이 고난주간을 지날 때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의미가 과연 어떤 것인가, 그 사랑이 무엇이고 그 능력이 무엇인가를 붙들고 의지하며 그 앞에서 우리가 은혜를 받아야 우리의 삶이 주님의 그 위대한 한 주간이 우리의 인생의 역사를 바꾸는 한 주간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바로 십자가로 이룬 이 구속의 방식입니다. 완전한 죽음으로 완전한 사랑을 보이셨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예수를 믿는 성도 한 개인과 이 땅에 살아갔던 모든 성도들 개개인에게 적용될 수 있도록 예수님의 보혈은 그런 능력이 있으신 겁니다. 당대에 믿는 소수만이 아니고 오고 오는 모든 세대, 주님 다시 오실 그 마지막 날, 마지막 순간, 마지막 천국 백성이 될 사람 하나에게까지도 미치게 될 그 능력이 바로 보혈의 능력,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그 능력을 의지하여 사는 것이 안전한 삶이고, 그 능력을 의지하며 사는 것이 마귀의 궤계를 파하는 그러한 힘이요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바울과 같이 여러분도 담대하게 선포하시기 바라요. 계속해서 죄로 인하여 우리의 양심이 찔리고 내가 노력은 많이 하지만 7번 넘어지고 또 일어나지만 8번째 또 넘어지는 내 모습을 발견할 때 빨리 깨달으셔야 돼요. 아, 의지할 건 나에게 있지 않고 오직 나의 죄를 담당하신 예수께만 있구나. 그 믿음을 가지고 빨리 십자가 앞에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이런 선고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변함없이 주어지게 될 겁니다. 바로 이 말씀이죠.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오늘 이 말씀에 다시 한번 여러분의 지난날의 실패와 오늘까지의 넘어짐과, 그리고 분명 우리가 모를 내일이지만 한 가지 분명히 알 것은 있어요. 내일도 우리는 실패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생일 것이라 사실 말이죠. 여러분 장담하지 마세요. 여러분 자신의 결심에 장담하지 마시고, 여러분 자신의 의지에 복종하지 마시고, 우리가 복종할 것, 우리가 확신할 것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 그 피가 흘려진 십자가, 그 능력만이 우리의 자랑이며 그 능력만이 우리의 의지가 될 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 어떠한 얽어매어져 있는 그 끈이라도 다 끊겨지고 끊겨지고 우리에게 참 자유의 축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오늘 골로새서 15절 말씀 끝으로 말씀을 맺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할렐루야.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 고난의 정점의 이 금요일에 우리가 성찬에 참여할 뿐만 아니라 들리는 말씀으로 선포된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의지하면서 그 십자가의 능력이 여러분의 삶의 자유가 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능력이 오늘 여러분의 삶의 구원의 확신의 이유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시 옛사람으로 돌아가지도 마시고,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지도 마시고, 다시 의지할 것 없는 인생들에게로 돌아가지도 마시고, 십자가에 머무시고 십자가만 붙잡으시고 그것이 영원히 우리의 찬송거리가 되도록 여러분 십자가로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